날짜 형식과 테두리를 원하는 선으로 바꿔보겠습니다. 먼저 날짜, 날짜에다가 삼 슬래시 일이라고 입력합니다. 그럼 형식에 따라 삼월 일일로 바뀝니다. 채우기 눌러 입력을 해줬고요. 이것을 다른 형식으로 바꾸고 싶다면 오른쪽 눌러서 셀 서식, 여기서 날짜 여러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원하는 유형으로 지정해주면 됩니다. 삼 다시 일로 바뀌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형식을 원하는 형식의 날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테두리 바꿔보겠습니다. 맨 앞에 열을 하나 삽입했습니다. 그리고 표 전체를 지정한 다음 테두리를 없앱니다. 테두리에서 없앴습니다. 그럼 테두리 굵은 선으로 맨 위와 아랫선 굵은 선으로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범위를 지정한 다음 여기서 맨 위에 테두리 선이 있고요. 테두리 선에서 굵은 선으로 지정해주고 다시 테두리에서 테두리 그리기가 있습니다. 그럼 마우스 포인터가 연필로 바뀌는데 원하는 선을 연필로 그리기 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면 되고요. 마우스 포인터는 이에스씨 키를 눌러주면 없어집니다. 다시 선의 형태를 바꿔보겠습니다. 제목은 좀 크게 행을 키웁니다. 글씨 크기도 키워줍니다. 제목의 배경색을 원하는 색으로 넣어줍니다. 제목의 아래선을 이중선으로 범위 지정한 다음 넣어줬습니다. 이중선으로. 그런 다음 세로선을 다른 색, 원하는 색이죠. 원하는 색과 원하는 선으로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색을 지정합니다. 테두리 선의 색을 파란색으로 지정합니다. 이건 임의의 색입니다. 그 다음 점선으로 지정해 줍니다. 테두리 종류. 그리고 테두리 그리기 해서 연필을 이용해서 세로선을 그려줍니다.
눈금선에 대고 그리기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파란색의 점선이 그려집니다. 이에스씨 눌러서 연필을 없애주면 됩니다. 맨 밑에 합계는 원하는 색으로 배경색을 넣어줍니다. 대략 표가 완성이 됐는데요. 이 세로 선이 눈에 거슬리면 없애보겠습니다. 테두리 선 들어가서 테두리 선 지우기가 있습니다. 연필이 나타나면 그리기 하듯이 파란색 점선에 대고 그리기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파란색 점선이 지워집니다. 이에스씨 눌러서 마우스 포인터 연필을 지워주면 되고요. 원하는 부분은 배경색을 넣어주면 됩니다. 테두리로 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밑에 보면 필요 없는 시트 탭이 있습니다. 이 시트 탭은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필요 없는 탭을 지정합니다. 하나하나 지정하고 오른쪽 눌러서 시트 삭제 눌러주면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삭제한 시트 탭은 복구되지 않습니다. 원하는 날짜 형식으로 날짜를 바꾸는 법과 테두리 그리기로 표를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